오늘의 영농일지 김장채소 무편입니다. 오늘 영상을 켠 이유는 여기 무 종자를 재파종하기 위해서 잠깐 영상을 켰습니다. 저도 실수를 해서 지금 재파종을 하게 되었는데, 여러분은 이런 실수를 하지 마시라는 뜻에서 영상을 잠깐 찍습니다. 무 같은 경우는 쌍추나 다른 잎채소보다는 좀 깊게 종자를 파종을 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쌍추 같은 경우는 강발화성이기 때문에 강이 있어야지만 이 발화를 하지만은 무 종자 같은 건 암발화 종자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강이 있으면은 이게 휴면이 돼 있어서 발화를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최소 3cm 정도는 평균적으로 파서 안에다 묻어 두어야지만 빛이 차단이 되어서 발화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평소에는 저도 이걸 골을 이렇게 내서 뿌렸었는데, 요번에는 그냥 위에다 뿌리고 물을 줘서 자연스럽게 덮이게 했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한 1cm도 안 되게끔 이게 흙이 덮였기 때문에 빛에 노출이 많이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올해 같은 경우는 가물어서 비가 자주 오지 않아서 수분도 부족을 했고, 여러 복합적으로 해서 이게 발화를 하지 못했습니다. 무종자를 뿌리고 나서 일주일 내외에 만약에 발화를 하지 못했다 그러면은 내가 뭔가를 실수를 했다 생각하고 재파종을 하신다거나 혹은 여기 위에다가 암막 같은 것을 덮어서 그늘지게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발화하기 힘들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저도 여기 뿌린 지가 거의 한 일주일 이상이 넘고 한 2주가 다 돼 가는데도 불구하고 종자를 발화하지 않더라고요. 그나마 최근에 물을 계속 주고 해서 부분적으로는 이렇게 무가 났습니다. 하지만은 거의 발화율이 뿌린 거 10이라고 했을 때 한 3 정도밖에 나지 않았기 때문에 재파종을 결정을 했고요. 아무래도 이런 경우에는 차라리 그냥 재파종을 하고 솎아내는 게 훨씬 효율적이기 때문에 여러분도 판단을 빨리 하셔가지고 만약에 일주일 안에 무종자 순이 안 났다 그러면은 재파종 하시기 바랍니다. 요즘 종자 가격은 지금 저도 오늘 새로 샀는데 우리가 먹는 초록무 종자도 있고요.
여기 강호무라고 해서 농협에서 구매를 해왔는데요. 이런 식으로 하면 한 2000잎 정도 되는 게 대략 한 8,000원 선 정도 하더라고요. 한 가정에서 사용하실 때는 이렇게 2000잎까지는 솔직히 필요가 없습니다. 텃밭을 이용하는 정도면 집에 한 4인 기준 가정으로 봤을 때 한다고 하면은 이것보다 좀 작은 양을 이용하셔도 되고, 이 한 봉지면은 한 두 집에서 한 세 집 나눠도 충분히 쓰고도 남을 정도가 되니까 판단을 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문적으로 대량 농사를 하시는 분 같은 경우는 농협이나 이용하면 좀 대용량으로 나오니까 이용을 해 보시면 좋고요. 그게 아니라고 하면은 소포장되어 있는 2000잎 이하 정도 되는 무 종자를 구매해서 사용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어차피 종자는 이게 발화율이 한 해 한 해 지날 때마다 떨어지기 때문에 굳이 많은 양을 구매할 필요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본인이 쓸 만큼만 구매하셨다가 그 양에 따라서 이용해 보시면 좋고요. 그리고 무 종자 같은 경우는 하나하나 심어 가지고는 발화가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솎아낼 걸 감안을 해서 종자 뿌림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한 구멍당 한 개가 아닌 한 두 개에서 세 개 정도는 넣었다가 추후에 솎아내는 작업을 한다고 생각하시는 게 훨씬 유리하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저도 요번 같은 경우는 얇게 묻은 것도 있지만은 종자 양을 너무 소량했습니다. 솎아내는 걸 귀찮아해서 했더니 역시나 발화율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이런 실수를 하지 말라는 뜻에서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만약에 내가 조금 자신이 없다고 하면 아예 그냥 여기다가 하고 우리 차광망이라죠. 차광망을 위에다 덮었다가 한 이틀 정도 두었다가 걷어내시면은 효과가 있으니까 한번 이용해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무나 배추에 물을 주실 때는 이른 아침이나 오후 시간대에 저는 추천을 드린다면 오후 한 4시 이후에 물을 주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밤 사이에 또 약간 열기도 빼고 수분도 좀 보충을 하기 때문에 얘네들이 다시 살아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물은 웬만하면 아침에 주셔도 되지만 오후 시간대에 주시는 걸 저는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고추밭 원래 사용하던 곳에 지금 배추 모종을 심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재활용 하셔도 되고요. 혹은 나는 새로 만들겠다 하면은 지금 이런 이랑을 만들고 위에다 비닐 피복을 한 후에 하신다거나, 혹은 위에다가 집단 같은 걸 덮어서 풀이 나지 않게끔 하고 수분 유지도 할 수 있게끔 해주시면은 또 재배에 도움이 되니까 한번 이용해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올해 같은 경우는 날이 많이 덥기 때문에 거기에 감안을 해서 좀 그늘진 곳 지형이 있다고 하면 거기다가 종자 파종 좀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갑자기 또 이러다가도 비가 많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은 배수가 잘 되는 지역, 혹은 배수가 좀 안 된다고 하면 이랑을 높게 해서 수분에 많이 노출되지 않게끔 해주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반드시 이제 김장 채소를 심을 때는 살충제, 살균제도 꼭 살포를 하셔서 미리미리 대비를 하시는 게 추후에 농약값도 덜 들고 재배하는데도 좀 편리하니까 이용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